3단계 2호 2주 효녀심청. 효녀심청은 춘향전과 함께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전해 내려오는 작자 미상의 한국 고전 소설이에요. 이 이야기에서 효는 사람이 지켜야 할 최고의 도덕적 가치로 여겨지고 있어요. 심청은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 인당수에 바칠 제물이 되었어요. 모든 사람이 심청처럼 할 수는 없지만 부모님을 위하는 심청의 마음만은 본받아야 해요. 옛날 황해도 황주 도화동에 심봉사라는 앞 못 보는 장님이 살았습니다. 심봉사의 아내는 딸을 낳고 며칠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봉사는 딸의 이름을 청이라 짓고 동양젖을 먹이며 키웠습니다. 심봉사가 한 손에는 지팡이를 짚고 한 팔에는 아기를 안고 동네 어귀에 있는 우물가로 나가면 "청이 아버지, 아기 이리 주세요" 하며 마을 아주머니들이 아기를 받아 젖을 물려주었습니다. 심청을 불쌍히 여겨 심청의 집에까지 와서 젖을 먹여주는 아주머니도 있었습니다. 심청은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집이 가난했기 때문에 아직 어린 심청이었지만 이 집 저 집 다니며 밥을 얻어다 아버지에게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10살이 되고부터는 남의 일을 해주고 그 삭슬 받아다 양식을 샀습니다. 꽃같이 아름답고 마음씨도 착한 심청은 방아찢기, 바느질, 배짜기 등 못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일이 있으면 솜씨 좋은 심청에게 맡기려고 했습니다. 심청의 오막살이 집에는 언제나 밤늦도록 등잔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삭바느질을 하느라고 심청이 밤늦도록 잠을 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가, 그만 자거라. 매일 밤 이렇게 늦도록 일하다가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느냐. 심봉사는 딸이 고생하는 것이 안타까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심청은 "괜찮아요, 아버지. 전 조금도 고단하지 않으니 염려 마시고 어서 주무세요." 하고는 그대로 일을 계속하곤 했습니다. 하루는 이웃마을에 사는 정승댁 부인이 심청을 불렀습니다. 자식이 없는 정경 부인은 마음씨 곱고 얌전한 심청을 수양딸로 삼고 싶어 했습니다. 정경 부인이 정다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가, 우리 집에 와서 내 딸 노릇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 심청은 가만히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고마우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어린 저를 안고 다니며 동냥젖을 먹여 길러주신 앞 못 보는 아버지를 두고 나올 수는 없사옵니다. 심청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앞 못 보는 아버지에게 지팡이가 되어드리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정경부인은 심청의 눈에 맺힌 눈물을 닦아주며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네 말이 옳다. 내가 공연한 말을 했구나. 정경부인은 심청이의 마음 씀씀이가 예뻐서 맛난 음식을 차려주고 이야기하다가 저녁 늦게야 보내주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딸을 기다리던 심봉사는 저녁 때가 되어도 청이가 오지 않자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안 올 리가 없는데 웬일일까? 조바심이 난 심봉사는 지팡이를 짚고 동네 어귀로 심청을 마중 나갔습니다. 그런데 개천가를 더듬더듬 걸어가던 심봉사는 발을 헛디뎌 그만 개천물에 풍덩 빠지고 말았습니다. 심봉사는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그때 마침 근처를 지나가던 스님이 소리를 듣고 달려와서 심봉사를 건져주었습니다. 심봉사는 스님에게 말했습니다. 물에 빠져 죽게 된 사람을 이렇게 살려주시니 이 은혜를 무엇으로 갚겠습니까? 앞 못 보는 사람이라 얼굴을 알 수 없으니 어디 사는 누구신지 좀 알려주십시오. 저는 몽은사에 있는 중이올시다. 부처님을 섬기는 스님이십니까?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스님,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렇게 눈이 멀어 멀쩡한 길을 두고도 개천물에 빠져야 합니까? 생각하면 할수록 하늘이 원망스럽습니다. 심봉사가 한탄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스님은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오. 눈을 뜰 수 있는 길이 없지는 않으니까요. 하고 말했습니다. 뭐라고요? 눈을 뜰 수 있는 길이라니요. 어떻게 하면 눈을 뜰 수 있겠습니까? 심봉사는 귀가 번쩍 뜨이어 고개를 쳐들며 물었습니다. 스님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우리 절에 쌀 300석을 공양미로 바치면 부처님께서 눈을 뜨게 해줄 것이오. 그게 정말입니까? 이 눈만 뜰 수 있다면야 무슨 일인들 못하겠습니까? 공양미 300석을 시주하지요. 심봉사는 눈을 뜰 수 있다는 말에 뒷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시주를 약속했습니다. 벌써 눈을 뜨기라도 한 듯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심봉사에게 스님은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부처님께 한번 약속한 일을 어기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시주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하고 말고요. 제발 눈만 뜨게 해주십시오. 스님은 장부를 꺼내어 심봉사의 이름을 적고 공양미 300석을 바칠 날짜까지 써 넣었습니다.
심봉사는 스님과 헤어져 집으로 향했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생각해보아도 여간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눈을 뜨면 사랑하는 딸 청이도 보고 밝은 세상도 볼 수 있게 된다는 생각에 춤이라도 추고 싶었습니다. 심봉사가 집에 돌아와 보니 청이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딸을 기다리는 동안 심봉사의 들떴던 마음이 차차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공양미 300석이라. 심봉사의 얼굴이 자꾸 어두워져 갔습니다. 눈을 뜰 수 있다는 소리에 정신없이 공양미 300석을 바치겠다고는 했지만 어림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쌀 한 말도 없는 가난한 살림에 300석이나 되는 엄청난 쌀을 무슨 수로 시주한단 말인가? 미쳤구나. 내가 미친 소리를 했구나. 심봉사는 스님에게 한 약속을 후회했습니다. 부처님께 거짓말을 한 셈이니 이를 어쩌나. 심봉사는 땅이 꺼져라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심청이 정경부인에게서 얻은 옷감과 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아버지, 많이 기다리셨지요? 어찌 이리 늦었느냐? 정경부인께서 저를 많이 귀여워하세요. 그래서 더 놀다 가라고 붙드셔서 늦었어요. 그런데 아버지, 옷이 젖었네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개천에 빠져서 그렇게 됐다. 저런, 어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심청은 아버지께 새 옷을 꺼내드리고 밥상을 차려내었습니다. 시장하시죠? 어서 진지 잡수세요. 그러나 심봉사는 수심에 가득 차서 우두커니 앉아있다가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먹고 싶지가 않구나. 어서 너나 먹어라. 아버지, 왜 그러세요? 어디가 편찮으세요? 아니다. 심청은 아버지의 태도가 이상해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거지요? 네가 알 일이 아니다. 아버지, 근심스러운 일이 있으시면 제게 말씀해 주셔야지요. 제가 아버지께 효도는 못했지만 아버지께서 저를 속이고 계신 것 같아 섭섭해요. 심청이 흑흑 흐느껴 울었습니다. 아가, 울지 마라. 내가 너를 속일 일이 어디 있겠느냐? 다만 내가 잠시 미쳐서 엉뚱한 말을 한 까닭에 마음이 괴로워서 그렇단다. 심봉사는 딸이 울먹이자 너무 측은해서 이렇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개천에 빠진 일과 몽은사 스님이 눈을 뜨게 해준다는 바람에 공양미 300석을 바치겠다고 약속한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나더니 심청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걱정 마세요. 공양미 300석으로 아버지가 눈을 뜰 수 있다면 어떻게든 제가 구해보겠어요. 심청이 이렇게 말하자 심봉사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그럴 것 없다. 네가 무슨 수로 그 많은 쌀을 구하겠느냐? 내가 망령이 들어 한 약속이니 그런 생각은 아예 하지도 말아라.
심청은 아버지의 마음속을 짐작하고 아버지 품에 안겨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날부터 심청은 자나깨나 공양미 300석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게 많은 쌀을 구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이상한 말을 외치며 다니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처녀를 삽니다. 나이 16 된 처녀를 삽니다. 심청이 우물로 물을 길러 나왔다가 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배를 타고 멀리 중국으로 다니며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곳에 인당수라는 바다가 있는데 물결이 사나워서 배가 지나가기가 매우 어렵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나이 어린 처녀를 제물로 바쳐 뱃길을 무사하게 해달라고 빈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청이 뱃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를 사세요. 몽은사라는 절에 공양미 300석을 바쳐주시고 우리 아버지가 눈 뜨실 때까지 먹을 양식을 주신다면 제 몸을 팔겠어요. 뱃사람들은 심청이 몸을 팔게 된 사정을 듣고 그 효성에 감동하였습니다. 사람으로서 차마 할 일은 아니지만 아가씨 말대로 공양미 300석과 양식 10석을 주겠소. 배 떠나는 날은 다음 달 보름날이니 그때 만납시다. 이런 소식이 알려지자 이웃 아주머니들은 모두 눈물을 흘리며 심청을 가여워했습니다. 어느덧 배가 떠나는 날이 되었습니다. 심청은 아버지께 드리는 마지막 진지를 정성껏 차려내왔습니다. 아버지, 아침 드세요. 오냐, 그래, 너도 먹어라. 심청은 속으로 울음을 삼켰습니다. 딸이 팔려가는 줄 모르는 심봉사는 오늘따라 반찬이 많다며 아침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심청이 그런 아버지께 차마 떠난다는 말을 꺼내지 못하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곁에서 언제까지나 살고 싶지만 저는 떠나야만 합니다. 부디 편히 계시다가 눈을 뜨시어 밝은 세상 보세요. 그러자 심봉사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얘야, 그게 무슨 소리냐? 네가 가기는 어디를 간단 말이냐? 아버지, 공양미 300석을 절에 바쳤습니다. 아버지의 양식과 옷도 준비해 놓았고요. 제가 없더라도 편히 사세요. 저는 인당수의 제물이 되어 갑니다. 아버지, 만수무강하세요. 심청은 더 이상 참지를 못하고 아버지 품에 안겨 울었습니다. 안 된다, 안 돼. 공양미가 다 뭐냐? 네가 죽고 내가 눈을 뜬들 그게 다 무슨 소용이란 말이냐. 못 간다, 청아. 못 가. 심봉사가 미친 듯이 울부짖었습니다. 밖에서 뱃사람들이 배 떠날 시간이 다 됐다고 재촉했습니다. 심청은 뱃사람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심봉사는 맨발로 뛰어나와 뒤쫓으며 소리쳤습니다. 내 딸 쩡아, 눈도 싫고 쌀도 싫다. 이리 돌아오너라. 울부짖는 아버지를 두고 마을을 떠나온 심청은 중국으로 가는 장사배를 탔습니다. 배는 여러 날 걸려 인당수에 이르렀습니다. 갑자기 물결이 거세어지고 집채만한 파도가 배를 삼킬 듯이 밀려왔습니다. 심청은 뱃머리에 서서 두 손 모아 빌었습니다. 부처님께 비나이다. 불쌍한 우리 아버지 눈을 뜨게 해주시고 오래오래 편히 살게 해주시옵소서. 심청은 치마폭으로 얼굴을 가리고 바닷물 속으로 풍덩 뛰어들었습니다. 그러자 사납던 바다가 차차 잔잔해졌습니다. 한편 하늘에 계신 옥황상제님이 심청의 효성을 갸륵하게 여겨 바다의 용왕님에게 분부를 내렸습니다. 심청이 물에 빠지거든 곧 구해서 다른 세상으로 보내라는 것이었습니다. 용왕님은 시녀들을 인당수에 보내어 심청이 물에 빠지면 용궁으로 데려오게 했습니다. 파도치는 인당수에 뛰어든 심청은 얼마 뒤 다시 정신이 들었습니다. 깨어나서 보니 이게 웬일입니까? 자기가 아직도 숨을 쉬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어느 으리으리한 집에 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인가요? 심청이 묻자 곁에 서 있던 시녀가 대답했습니다. 여기는 용궁입니다. 용왕님의 명을 받고 심청 아가씨를 살려내어 이리로 모셔온 것입니다. 마음 편히 쉬고 계십시오. 다음날에는 용왕님이 심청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렇게 며칠 동안 꿈같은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루는 용왕님이 심청을 불렀습니다. 너의 효성이 지극하여 다시 네가 살던 인간 세계로 돌려보낼 것이니 부디 귀한 사람이 되어 못다한 효도를 다하여라. 말을 끝낸 용왕님은 시녀들에게 심청을 커다란 연꽃 속에 넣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심청을 담은 큰 연꽃은 바다 위로 둥실 떠올랐습니다. 그때 마침 중국에서 장사를 마치고 돌아오던 뱃사람들이 그 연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꽃이 저렇게도 클까? 저 꽃을 가져가세. 하도 신기한 꽃이라 뱃사람들은 꽃을 건져 배에 싣고 돌아왔습니다. 매우 진귀한 꽃 같으니 임금님께 바치세. 뱃사람들은 그 꽃을 대궐로 가지고 갔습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구나. 바다 한가운데에 이토록 큰 연꽃이 떠 있었다니. 임금님은 꽃을 이리저리 둘러보며 감탄하였습니다. 그때 마침 굳게 오므라져 있던 연꽃이 스르르 벌어지더니 그 속에서 선녀같이 아름다운 여자가 나왔습니다. 임금님과 신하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임금님은 이 아름다운 아가씨가 용왕님이 자기에게 보낸 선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큰 연꽃이 떠 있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임금님은 심청을 왕비로 맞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혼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대궐 안에는 큰 잔치가 베풀어져 노래와 춤과 웃음이 가득 찼습니다. 온 나라 백성들도 임금님의 혼례를 기뻐하고 왕비가 된 심청의 어진 덕을 칭송했습니다. 그러나 심청은 왕비라는 더없이 귀한 몸이 되었으나 웃음을 모르고 시름에 잠겨있는 날이 많았습니다. 심청의 머릿속은 자나깨나 오로지 아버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몽은사 스님 말대로 눈을 떴는지 어떤지 궁금했습니다. 혹시 눈도 못 뜬 채 딸을 잃은 슬픔에 젖어 있다가 병이라도 나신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들었습니다. 심청은 임금님의 아내가 되어 남부러울 것 없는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아버지 생각으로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심청은 날이 갈수록 얼굴이 수척해졌습니다. 임금님은 심청의 근심스런 얼굴을 보고는 무슨 일로 그러는지 까닭을 물었습니다. 심청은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전하, 저는 본디 용궁의 사람이 아니옵니다. 저는 도화동에 사는 심학규의 딸이온데 아버지가 앞을 못 보는 분이라. 이야기를 다 듣고 난 임금님은 심청의 효심에 크게 감동하였습니다. 당신은 정말 효녀로군요. 아버님의 생사도 모르고 제 한 몸 귀하게 되었으니 어찌 저를 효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어찌하면 당신의 근심을 덜어줄 수 있겠소? 온 나라에 있는 장님들을 위해 대궐에서 큰 잔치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면 저의 아버님도 오실 테니 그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오. 임금님은 무릎을 치며 좋아하더니 곧 장님들을 위한 잔치를 열도록 하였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장님들은 모두 대궐로 모여 잔치상을 받고 노자도 받아가라는 방이 붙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장님들은 곳곳에서 대궐로 모여들었습니다. 심청은 잔치에 온 장님들의 주소와 이름을 적은 종이를 일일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심봉사의 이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잔치가 여러 날 계속되어도 아버지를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어찌 되셨을까? 봉은사 스님 말대로 부처님 덕분에 정말 눈을 뜨신 걸까? 혹시 병으로 돌아가신 건 아닐까? 잔치 마지막 날 심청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장님들의 이름과 주소를 확인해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버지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심청은 시름에 잠겨 대궐 뜰로 나왔습니다.
심청이 장님들이 들어오는 것을 멀거니 바라보고 있는데 다 헤어진 옷을 입고 힘없이 걸어 들어오는 장님 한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 아버지가? 심청은 정신없이 그 장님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동안 더욱 늙고 초라해졌지만 아버지가 틀림없었습니다. 아버지! 심청은 목맨 소리로 아버지를 부르며 장님을 얼싸 안았습니다. 그러나 그 장님은 뜻밖에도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보셨겠지요. 제 딸 청이는 못난 아비 때문에 인당수에 빠져 죽고 없답니다. 심청은 너무나 가슴이 아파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 청이에요, 청이. 인당수에 빠졌다가 다시 살아온 청이에요. 이 말을 들은 심봉사는 꿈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네가 정말 청이냐? 내 딸 청이가 살아있단 말이냐? 청아, 어디, 어디 보자. 심봉사는 너무나 놀랍고 반가운 나머지 눈을 크게 뜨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눈앞에는 왕비 차림을 한 아름다운 청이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인고, 내 딸이 살아서 귀한 몸이 되어 있다니 이렇게 좋을 수가. 게다가 깜깜하던 세상이 환하게 보이는구나. 온 세상 만물이 다 보이네. 세상에 이렇게 좋은 일도 있단 말인가? 눈을 뜬 심봉사는 기분이 좋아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심청은 기쁨에 넘쳐 뛰는 가슴을 가라앉히고 아버지를 모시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임금님도 크게 기뻐하며 심봉사를 따뜻하게 대접하고 큰 집을 비롯한 논밭과 많은 재물도 내렸습니다.